한국지식재산보호원과 함께하는 알쏭달쏭 지식재산 퀴즈! 안녕하세요. 저는 엠씨 이민경입니다. 요즘 메타버스가 유행인데요. 혹시 여러분들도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용해 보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이 이용하는 메타버스 내에서도 지식재산권이 이슈되고 있다는 뉴스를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지식재산권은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을 통해 지식재산권이 무엇인지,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직업은 어떤 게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지식재산권이란 문화, 예술, 과학작품, 산업활동 등 인간의 지식 창작 활동의 결과로 생기는 모든 무형의 소산물에 대한 권리를 말해요. 이렇게 창작으로 만들어진 제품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발명품이 되기도 하고, 재미있는 소설이나 영화가 되기도 하고, 즐겨 듣는 음악이 되기도 하고, 매일 들고 다니는 가방, 또 캐릭터 인형 등이 되기도 한답니다. 이런 제품들은 모두 지식재산권이라는 권리를 부여받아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 퀴즈. 그렇다면 지식재산권에도 종류가 있을까요? 오엑스로 답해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네, 정답은 오! 지식재산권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그 종류로는 크게 산업재산권, 저작권, 신지식재산권으로 분류되는데요. 산업재산권에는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이 있고요. 저작권은 저작인격권과 저작재산권으로 나뉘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은 저작권이라는 단어가 음악이나 영상물 등에 대한 권리로 익숙할 수 있겠네요. 신지식 재산권은 아이티, 반도체, 프랜차이징 같이 새로운 분야에 대한 권리로 산업저작권, 첨단산업재산권, 정보재산권으로 분류됩니다. 오늘 주로 다뤄볼 내용은 이 산업재산권에 대한 내용이에요. 산업재산권은 특허청에 등록받아 배타적 독점권을 부여받은 권리를 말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바로 산업재산권인데요. 산업재산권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특허권은 기술적 창작으로 고도화한 대발명에 대한 권리로 발명품 등을 말하고요. 실용신안권은 실용성 있게 개량한 기술, 소발명에 대한 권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물건을 구매할 때 우리 친구들이 많이 따져보게 되는 디자인. 디자인권은 물품의 모양이나 색채 등 심미감을 주는 창작 작품에 부여되고요. 상표권은 타 상품과 구별되는 기호, 문자, 입체적 경향이 결합한 상표에 대해서 권리가 부여됩니다. 이러한 권리가 부여됨에도 불구하고 이를 침해한 위조 상품들이 유통되어 많은 피해를 입히는데요. 위조 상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위조 상품이란 지식재산권을 함부로 침해한 상품으로 타인의 등록 상표를 무단으로 도용해서 정품인 것처럼 유통시키는 가짜 상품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짝퉁, 모조품, 가품 등으로 불리고 있죠. 자, 그럼 두 번째 퀴즈입니다. 잘 듣고 맞춰주세요. 한 불법 제조업자가 위조 상품을 만들었다. 그런데 이 제품이 정품과 같은 재료, 같은 디자인, 같은 기술, 같은 퀄리티로 만들어졌다면 그것은 위조 상품이 아니다. 정답은 오엑스. 제한 시간은 오 초입니다. 사, 삼, 이, 일. 네, 정답은 당연히 X입니다. 혹시 틀린 친구들이 있었나요? 아, 있으면 안 되는데요. 위조 상품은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 유통되고 있는데요. 특히 에스엔에스를 통해 점점 지능적이고 음성화되어 유통되고 있습니다. 유통 품목 또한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위조 상품 유통시장 규모는 전 세계의 구 위 수준으로 굉장히 심각한 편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위조 상품에 대한 소비자 근절 인식조사 결과는 상당히 저조한 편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와 더불어 이천이십 년 스위스 국제경영개발원이 실시하는 아이엠디 국가경쟁력 평가에서도 우리나라의 지식재산권 보호 수준은 육십여 개국 중 총 삼십팔 위로 미흡한 수준이라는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종합해 볼 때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 위조 상품 근절 등 지식재산권 보호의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겉보기엔 정품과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 위조 상품이 정품과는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그리고 위조 상품은 정말 사면 안 되는 걸까요? 위조 상품으로 인한 피해는 점차 국민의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는데요. 짝퉁 우유, 짝퉁 분유, 짝퉁 백신, 짝퉁 신발, 짝퉁 전기 매트까지 식품과 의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위조 상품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위조 상품 사용으로 인해 재산적인 피해뿐만 아니라 정신적, 신체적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위조 상품으로 인한 인명피해 사례도 있었습니다. 타워 크레인의 짝퉁 부품을 사용해서 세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중상을 입는 끔찍한 사고였는데요. 이렇듯 위조 상품 사용은 심각한 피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꼭 유의해 주세요. 이제 세 번째 퀴즈입니다. 위조 상품 유통은 소비자에게만 피해를 끼친다? 정답은 어떻게 될까요? 오, 사, 삼, 이, 일. 네, 정답은 비, X입니다. 위조 상품 유통은 지금까지 말해왔듯이 소비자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부분의 문제를 가져옵니다. 먼저 위조 상품 유통은 상품 출처에 혼동을 일으키고 유통구조를 문란하게 하는 등 상거래 질서에 혼란을 가져옵니다. 또한 위조 상품 구매 등 왜곡된 소비 풍조를 조장하여 소비자 생활 측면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국내 기업의 고유 브랜드 개발이나 제품 투자가 위축되어 정품을 만드는 기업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관련 산업이 침체합니다. 더 나아가 국가 이미지까지 실추되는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죠. 자, 그럼 여기서 네 번째 퀴즈. 이런 피해를 야기시키는 위조 상품은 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오, 사, 삼, 이, 일. 네, 역시 정답은 오였습니다. 지식재산권은 법적으로 권리를 보호받고 있기 때문에 이를 침해한 위조 상품은 단속되어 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위조 상품의 처벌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까요? 타인의 등록 상표를 무단으로 사용하면 상표법 제백팔 조 위반에 따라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등록됐지만 널리 알려진 상표를 무단으로 도용하면 부정경쟁방지법 제이 조 위반에 따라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위조 상품은 제조, 판매, 소지 행위까지 모두 처벌받을 수 있는데요. 특허청은 국내 위조 상품 유통 근절을 위해 산업재산 특별사법경찰을 운영하여 지자체와 합동 단속을 진행하고 침해 전담 수사를 진행하는 등 단속을 철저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조 상품은 절대 구매하면 안 되겠죠? 위조 상품을 구매해선 안 되는 이유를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마지막 퀴즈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장래 희망에 대해 고민이 많은 친구라면 이번 퀴즈에 조금 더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문제! 지식재산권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직업이 있다? 정답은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오입니다. 법적으로 억울한 일을 겪을 때 변호사를 고용하듯이 지식재산권을 침해받지 않고 제대로 보호하기 위해 기업이나 창작자는 변리사에게 업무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변리사는 특허, 실용신안, 디자인, 상표를 총칭하는 산업재산권과 관련된 법률 상담과 지원을 하는 전문가입니다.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직업이지만 지재권 보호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그 전문성은 날이 갈수록 우리 사회에 필요해지고 있어요. 변리사의 업무는 크게 산업재산권 출원, 등록 대리 업무, 산업재산권 분쟁에 관한 심판 및 소송 대리, 경영 상담 및 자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지식재산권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에는 국내 기업의 지식재산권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는 정부 부처와 공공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특허청은 지식재산의 창출, 보호, 활용의 선순환 구조를 정착시켜 지식재산 관련 시장을 활성화하고 우리 기업을 위한 지식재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산업재산권을 관리하는 정부 기관입니다. 특허청에서는 발명가, 개발자들이 산업재산권을 출원하면 심사를 해서 권리를 줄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또한 권리 다툼에 대한 분쟁을 조정해주기도 하고요. 조정으로 인해 해결되지 않은 산업재산권에 대한 분쟁은 우리가 알고 있는 민형사법원이 아닌 특허법원에서 전문적으로 심판하기도 합니다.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공공기관으로는 한국지식재산보호원, 한국발명진흥회, 한국특허전략개발원, 한국특허정보원, 한국지식재산연구원 등이 있습니다. 이 기관들은 지식재산권의 창출, 보호, 활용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고 국민과 우리 기업의 지식재산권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반 기업에서도 지식재산권 전담 부서 및 인력을 확보하는 등 그 규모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는 기업 경영에 지식재산권의 중요도가 반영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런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 만큼 주요 대학에서도 지식재산권 관련 학과나 지식재산 관련 전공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관심이 생기셨다면 대학교 홈페이지의 학과 소개 페이지를 찾아보세요.
우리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의 꿈은 무엇인가요? 비티에스처럼 감동을 주는 가수인가요? 아니면 스티브 잡스처럼 세계를 놀라게 하는 개발자? 그것도 아니면 지식재산권 전문가라는 새로운 꿈이 생기셨나요? 그 꿈이 무엇이든 지식재산권은 여러분의 다양한 활동과 언제나 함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일상을 한번 되돌아보시면 지식재산권이 연관되지 않은 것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신고 있는 신발, 매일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 또 마시는 우유, 지금 여러분이 시청 중인 이 영상과 모니터까지 모두 지식재산권이 포함된 것들이기 때문이죠. 위조 상품 유통이 증가하면 유사한 가격대의 국내 정품 제품의 소비가 위조 상품으로 대체될 것이고, 지역의 상권이 붕괴하고 경기가 침체해 장기적으로는 국내 연관 산업의 성장 기회가 박탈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관련 산업은 위축되고 국가 경쟁력은 하락하게 되겠죠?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재권 보호 체계 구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창작자의 권리를 넘어 다양한 부가가치까지 창출하는 소중한 지식재산권. 하지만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고 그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이 꿈꾸던 훌륭한 발명가와 창작자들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우리의 생활 수준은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되겠죠? 지재권 보호체계 구축은 개인의 실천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교육으로 지식재산권에 관심을 가지고 위조 상품은 구매하지 않는 실천을 통해 지식재산권을 함께 보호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퀴즈로 알아본 지식재산권 이해 및 보호의 중요성 어떠셨나요? 많이 맞추셨나요? 진품의 가치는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위조 상품의 근절과 지식재산권 보호가 왜 필요한지 이제는 잘 이해되셨겠죠? 지식재산권과 위조 상품에 대해 더 궁금한 우리 친구들은 한국지식재산보호원 홈페이지나 블로그 등 에스엔에스에 방문해서 다양한 콘텐츠를 확인해보세요. 유익하고 재미난 정보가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자, 그럼 알쏭달쏭 지식재산 퀴즈는 여기까지고요. 지식재산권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이 풀렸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